예, 좀 큰 그림을 봐야 된다는 게, 주봉으로 보면 지금 이게 지금 육 개월간 지금 개인 자금 비율 쫙 줄여 지금 오는 그림이거든요. 지금 육 개월간 이렇게 지금 작업을 하면서 이렇게 들어왔는데, 예, 이거는 여기서 좀 더 뺄 그런 그림은 좀 아니다 라고 볼 수 있겠죠. 예. 오히려 지금 이렇게 지금 빨간 색깔 좀 죽, 죽은, 아, 이런 그림들, 예, 빨간 색깔이 좀 많이 줄어들었는데 개, 초록 색깔은 또 그만큼 안 늘어나는 모습들, 아, 여기서부터 저점을 찍고 오히려 반등에 올라가는 그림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죠. 예.